자, 시작했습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 강의 파트 5 유형별 독해. 참, 한 번에 녹음이 안 들어가서 좀 찝찝하지만 이해해 주시고 다섯 번 다 꾹꾹 눌러서 들으세요. 자, 유형별 독해 171페이지. 선생님 교재가 뭔지 몰라요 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띄워드릴게요. 무슨 교재냐 하면 요 교재 유형별 독해 들어갑니다. 선생님이 요거 지난번에 숙제 낸 거 저는 항상 수업 들어가기 전에 뭐 한다고요? 다음 프로그램을 안내하니까 숙제를 다시 확인하고 체크해봐. 단톡방을 계속 확인하셔야지 될 거예요. 자, 들어갑니다. 페이지 171페이지. 오늘은 요약문 채점 들어가도록 할게요. 171페이지. 선생님 어디에요? 뒤로 가. 2010에서 2016년 유형별 독해 요약문 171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푸는 거였지요? 고등학교 2학년은 제가 요 숙제를 안 내줬었나요? 예빈아, 내줬지? 요약문. 내준 것 같은데 선생님이 안 내줬었나? 뭐 내줬나? 자, 만약에 예빈아, 채은아, 동원아, 석현아, 선생님이 Strategy and Skill 유형별 독해 요약문 171페이지를 내준 적이 없어. 그러면 내준 적이 없으면 잠깐 멈춰. 그리고 지금 몇 문제 안 돼. 15분밖에 안 걸려. 풀어. 선생님이 정답 불러줄 거야. 그렇지? 채점하고 그리고 제 설명을 듣고 오늘 수업은 독해 요약문 완성으로 마감 지도록 할게요. 늦게 보내서 미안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간신히 보낸 거야. 미안해. 선생님 이상하네. <laughs> 넘어갈게요. 어찌됐건 자, 요약문 채점할게요. 안 풀었으면 고1도 마찬가지야. 멈춰. 풀어. 자, 갑니다. 1번의 정답 1번, 2번의 정답 1번, 3번의 정답 2번, 4번의 정답 2번, 5번의 정답 1번, 6번의 정답 2번, 7번에 여기도 푸는 거 7번 맞지요? 7번에 1번, 8번에 2번, 9번에 9번 모르겠다. 9번. 9번 한번 볼게요. 9번. 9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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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고3 것도 강의 떠야 되는데 와, 오늘 새벽 1시까지 뜨겠다. 9번에 2번. 9번에 2번. 9번에 2번. Spread exposed to. 선생님 또 풀라 그랬나요? 어때, 민지야? 또 풀라 그랬나? 자, 만약에 안 풀었으면 10번부터 10번부터 숙제 냅니다. 21번까지.
10번부터 21번까지 고1, 고2 동일하게 요약문 쉬운 독해야. 고2한테는 해봐. 다 맞아야 정상이야. 해봐. 해봐. 그리고 선생님이 어려운 독해 고2가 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숙제 어디라고요? 174페이지부터 어디까지 푸는 거라고? 177페이지까지 요약문 목요일까지 풀어놓고 인강 구 눌러주세요. 됐나요? 민지야, 부탁이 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숙제를 내잖아. 오늘 지금 계속 인강을 하면서 이거 저거 숙제 냈어. 평소처럼 똑같아. 숙제 단톡방에 올려줘. 고마워. 올려줘. 오케이, 들어갑니다. 선생님, 10번부터도 숙제 냈는데 미안하지만 풀어왔으면 다음에 채점할게. 왜냐면 지금 답 말하면 다른 애들 풀 때 재미없잖아. 양보해. 미안. 자, 앞으로 갑니다. 1번부터 9번까지 풀었는데 저요 선생님 한 개 또는 두 개 틀렸어요. 저한테 톡 주세요. 한 개 또는 두 개 틀렸어요. 저한테 톡 주세요. 물론 인증사진과 함께. 한두 개 틀렸으면 영어는 1, 2등급이에요. 모의고사 지금 갖다 줘도 너 잘하는 거야. 한두 개 틀렸어. 톡 주세요. 됐니? 선생님은 계속 지금 실시간은 아니지만 녹화를 뜨면서 여러분들이 있는 것처럼 한 명 한 명 대화를 하고 있어. 그 대답은 네가 인강 듣고 따로따로 그때 그때 올리세요. 동일 시간에 인강을 듣지는 않을 테니까 제가 알아서 계속 핸드폰을 들고 살아요. 확인해 볼게요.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질문 3번. 그리고 질문 보통 많이 들어온 게 4번, 6번, 또 저 뒤로 가서 10번 이렇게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선생님이 여러분들 목소리가 안 들리잖아. 그래서 다음 시간에 가은아, 네가 만약에 선생님 저는요 4번, 8번, 11번을 선생님 꼭 풀어줬으면 좋겠어. 그럼 단톡에 올려. 선생님 다음에 요약문 강의하실 때 제 질문 받아주세요. 대답해 드릴게요. 민영아, 뭐를 했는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었어. 아니면은 태우, 신이도 마찬가지야. 이해가 잘 안 됐어. 그럼 선생님한테 톡에다가 올리세요. 선생님 요거 설명 더 하시라고. 그러면은 선생님이 충분히 확인하고 깔끔한 설명을 하면서 넣어드릴게요. 자, 들어가 볼까요? 시작! 자, 요약문 중에 저는요, 그냥 제가 임의로 고를게요. 한두 개만 하고 마칠게요. 3번. 자, 나머지도 선생님 저 2번인데 알았어. 질문 올리라고 내가 해준다고 다음 시간에. 3번 들어갑니다. 그래서 모든 섹션은 어휘 테스트하는 것부터, 그리고 grammar, 그리고 3번 이렇게 해서 진행할게요. 요번 주에는 분사 구문도 수업 들어갈 거예요. 계속 놓치지 마세요. 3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시작! 선생님, 요약문 어떻게 푸는 거예요? 한 번만 좀 간단하게 말할까요? 이거 지우고.
자, 요약문을 풀 때는 지문 그리고 나서 밑에 나와 있는 요약문을 먼저 읽으면서 40초. 선생님 뭐 세 줄인데 40초 읽어. 좋아, 20초. 뭐까지? 1번부터 5번까지 단어를 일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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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넣으면서 맞춰보기 40초. 그리고 나서 어떤 거는 출제자가 너무 출제를 잘 못해서 빙시처럼 두 개가 경쟁하다가 아, 왠지 2번 같아. 단어의 조합이 너무 좋아. 그런 아이들, 문제를 좀 많이 풀어서 냄새를 잘 맡는 아이들은 2번하고 넘어가 버려. 위에 안 읽고. 정답 확률 높을 때도 많아요. 자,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서 거꾸로 위로 올라가서 1분 쓰는 거예요. 자, 보통 앞에 있는 A 단어는 앞부분에, B 뒷단어는 뒷부분에. 됐어요? 그래서 순서는 첫 줄부터 독해하는 거 아니야. 요약문을 먼저 읽고 단어 놓고 즐겨봐. 아, 뭐 같은데? 좋아, 나쁘지 않아. 그리고 오히려 뭘까? 그리고 그 단어 A, B 단어를 위에서 거꾸로 찾아. 찾았어? 그럼 그만 읽어. 그렇게 푸는 거라고 했어요. 요약문 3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유형별 독해 스타일 가르쳐 드리고 있어. 나 안 봐도 돼. 너 네 거 독해. 나 안 봐도 돼. 네 거 독해해. 저기 봤더니 채은아, 너 유형별 독해 책 놓고 갔어. 어떻게 강의 들을 거야? 예은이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하던가. 유형별 독해 책 놓고 갔어. 채은아, 너 일주일 동안 불편할 거야. 내일 잠깐이라도 와서 책꽂이에서 책 뽑아가. 수학선생님 강의할 거야, 내일. 마찬가지야. 민경이 책 놓고 갔어, 유진이. 그래서 강의를 못 듣겠어. 그러면 내일이라도 잠깐 와. 와서 네 책만 가져가. 왜? 이게 1주가 될지 2주가 될지 모르잖아, 솔직히. 강의는 계속 책으로만 진행할 거야. 책 찾아가세요. 들어갑니다. 시작. 3번. 쉬운 거야. 9월 거네요. 여러분들이 지금 9월이니까 고1 9월 딱 좋은 수준의 문제네. 요약문 먼저 읽습니다. 시작. Exposure. 오늘 외운 단어다. 필기했나요? 노출. Exposure to 밑줄. 자, 뭐뭐에 대한 노출. 땡땡에 대한 노출은 1, 2, 3, 4 넣어봐. Plant 하면 뭐야? 나무 식물에 대한 노출. Nature, 자연에 대한 노출. Affection, 그렇지. 뜻이 뭐야? 사랑, 애정에 대한 노출. Freedom, 자유. Daylight, 낮에 햇빛. 됐어요? 뭐에 대한 노출은? Affection 정리해야 돼. Affect, 영향을 미치다. 좋아. Affection 영향. 에이, 아니라니까. 영향은 아까 했잖아. Effect야. Affection은 그냥 love야. 애정이야. Affection 외워야 되는 단어야. 자, 넘어갈게요. 시작. 아휴, 힘들다. 자, 뭐에 대한 노출일까? 단어 찾아야지. 앞부분에 있을 거예요. 그것은 위로 올라 could 앞에 끊고 improve 향상시킬 거야. 뭐를 아이들의 땡땡이를 with 앞에 끊고 ADHD 이거 알지요? 약간 주의력 산만한 거. 이런 아이들의 야, 그럼 딱 봐도 1번 단어 나봐. Confidence 자신감을 향상시킬 거야. Plants에 대한 노출은 2번 concentration 단어를 몰라서 그럼 틀려야지. 어디 어디를 집중하나 영어로 뭐야? 시작. Concentrate on. 잘했어. 그래서 concentration 집중, 집중력. 반대말 말해볼까? 산만함. 영어로 뭐야? 시작. Dis. 그렇지. 말해. 시작. Distraction. 산만함. 자, 넘어갈게요. 그래서 여기는 뭐야? 시작. 아이들의 집중력을 향상시키다. 나 같으면 그냥 2번 찍을 것 같아. ADHD 땡땡이잖아. 집중력 향상. 왠지 nature, 자연을 많이 보여주래. 그럼 아이들이 집중력이 올라간대. 주의력이. 나쁘지 않은 단어. 이런 게 바로 냄새나. 이런 거야. 오케이? 그런데 그렇게 하고 넘어가지만 시간이 있잖아. 골라. 위로 올라가서. 3번 볼게요. Achievement, 성취, 성취감. 밑에 independence, 뭐야? 독립, in을 빼, in을 빼. 유찬아, 단어 읽어봐. Dependence, 오케이. 의존이야, 의존. 그래서 Independence Day 하면 미국의 독립기념일이에요. 따라서 자, 뭐야? 시작. 이런 아이들의 독립심을 향상시켜준다. 자유에 대한 노출, 자유에 대한 노출은 독립심을 좋은데 ADHD가 왜 나왔느냐고. 단어 배합은 나쁘지 않아서 한번. 그지야? 5번 들어갑니다. 시작. Sensitivity 뜻이 뭐야? 시작. 예민함. Sensitive는 좀 안 좋다 그랬어요. 예민해. Sensible이 뭐야? 센스 있는 현명한. 그렇지. 따라서 sensitivity를 증가시켜. 좋은 단어의 궁합은 아닌 것 같아요. 위로 올라가서 단어 찾아볼게요. 시작. For children with 앞에 끊고 아이들에게. 요거 오늘 질문 하나만 하고 오늘 강의 마칠게요. 힘들어. 내가 힘들어서 미안. 다음에 좀 더 많이 할게. 자, 갑니다. with 앞에 끊고 뭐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지요? Attention deficit. 아까 deficient. 오케이. 부족한, 결핍한. Deficit도 부족, 결핍이에요. Deficiency처럼. 시작. 땡땡이 땡땡이. 뭔지 몰라도 밑에 나오잖아. ADHD. 자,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아이들에게 끊고 칸마. A simple 들어갑니다. 뭐야? 시작. 간단하고도 inexpensive 비싸지 않은, 돈 들지 않는 attention booster. Booster가 뭐야? 올려주는 거, 향상시켜주는 게 부스터예요. 됐어요? 그래서 우리 스킨 바르기 전에 부스터 바른다고 하잖아. 그 뒤에 바르는 화장품을 훨씬 더 잘 빨리게, 속속 잘 흡수되게 부스터 올려주는 거야.
넘어갈까? 그래서 자, 비싸지 않은 주의력 boost하는 올려주는 것은 has 앞에 끊고 has been proven 입증했다, 입증되어졌다. has been pp by 앞에 끊고 researcher 연구원 안드라 땡땡이에게 의해서 입증됐대요. In 앞에 끊고 뭔지 몰라도 University 일리노이 왜 나와? 일리노이에 이거 뭐지? 거기서 나온 건가? 기생충에서 아니야, 여기 이런 대학 연구가에 의해서 하나 입증됐대. 영어로 prove 입증하다. has been proven 입증됐다. 넘어갈게. To confirm. 아직까지는 단어 못 찾았어요. 왜 어디에 노출시키라는 게 안 나왔잖아. A 단어가. 오케이. 다시 봐. 책 봐. 나오지 마. 책 봐. To confirm. 어? 단어 외웠다. Confirm. 그리고 conform. Confirm은 뭐야? 확인하다. Conform. O 들어가면 순응하다. 오케이. 그래서 the link 연결점이야. Between and environment 환경과 symptom 밑줄 쳐. 외워야 되는 단어야. 선생님 강의 들으면서 예쁘게 필기해. 단어 외우자. 시작. Symptom. 시작. Symptom. 인증샷 어떻게 보내기로 했지요? 그렇지. 유진아. 인증샷 보낼 때 나 지난번에 유진아 힘들어서 좀 보내. 안 보내면 계속 집으로 전화 간다. 인증샷 보낼 때 나한테 수업 들었던 거 책을 세 권을 펼쳐. 거기다가 뭐 단어 시험 본 거 위에서 full shot. 그럼 선생님이 줌 잡아 당겨서 늘려서 확인해 볼게요. 됐나요? 자, 마무리는 3번으로 마무리된 거 올라오셔야 돼요. 필기 예쁘게 하세요. 단어 정리합니다. 영어로 시작. Symptom, 증상. 한 번 더 할까? 시작. 그렇지. Symptom, 증상. 들어갈게요. 따라서 환경과 증상 사이의 연결점을 confirm 하기 위하여 다음 줄 남겨 쉬. 그녀는 conclude 뭐 했다? 결론 아니다. 미안해, 안 보였다. Conduct 수행하다. 어떤 일을 수행하다, 행하다. Conduct 됐어요? Conduct 반복해. 유창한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 계속 conduct 수행하다. Conduct 수행하다. 됐어요? Study 공부 말고 연구 조사를 하나 수행했는데 in which in 앞에 끊고 그렇지. In에다가 동그라미 which 박스 똥박 괄호 앞으로 화살표 때려. 똥박이건 빡이건 앞으로 화살표 때려. 누구 꾸미는 거야? Study. 원래는 in study야. 그 연구 조사 안에서. 됐어요? 그래서 어찌됐건 어떤 연구냐 하면 꾸며.
In which she 그녀가 took children 뭐 했다라는 거야? 그 연구조사 안에서 그녀는 took children 아이들을 took took이 원래 뭐야? take 뭐 취하다, 취하다 또는 뭐 데리고 나가다. 아이들을 on walk, on walk라는 거 걷게 했다라는 거예요. 됐어? In 앞에 끊고 in three different setting 세 가지 서로 다른 세팅. 세팅이 뭐야? 환경, 배경. 이해돼? 세 가지 서로 다른 세팅. 하나는 뭐야? Park, park가 공원. 그리고 또 뭐야? Urban area, urban 도시, 도시 근교. 또 하나 시작. Residential neighborhood라는 건 원래 동네 이웃이고 resident, residence 기억나요? 오케이. 무슨 말이야? 거주, 주거. 그래서 영어로 residential 하면은 거주하는 동네. 동네 한 바퀴 뛰는 거야. 따라서 어디? 이 세 가지 환경에서 아이들을 on walk 하도록 한번 취해봤대요. 자, 넘어가 볼까요?
17분.
네. 그래서 지금까지 요거 하나만 하고 마무리할 거예요, 실장님. 자, 계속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랬더니 지금까지 나와 있는 것만으로 1, 2, 3, 4, 5에 A 고르기 어려울 수도 있어. 됐나요? 조금만 더 읽어볼까요? 시작. After 20분 walk 하고 난 이후에 끊어. 그녀는 had 동그라미 가지다. 그들을 이럴 수는 없어. 밑줄 쫙쫙 고 옷이 그들이 do 하도록 some task, task가 임무, 일을 하도록 시켰다. 사역동사 had 알지요? 시켰다. And 앞에 끊고 그리고 compare. 오케이. 뜻이 뭐야? 비교하다. 그릴 수 있나요? 소연아? Compare 비교하다. 그들의 performance. 그들의 performance가 뭐야? 공연, 수행, 성취. 됐어? 그들의 수행도를 비교해봤어. On 앞에 끊고 on different walk. 어디에서? 서로 다른 walk에서의 퍼포먼스를 비교해봤대요. 결론이 이제 나와야 돼. 뭐가 뭐 되게 좋았다. 누구? 이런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에게. 됐어요? 넘어갑니다. 시작. 답이 나올 것 같아. 시작. 어디까지 왔냐? When 세모 뭐뭐 할 때 그녀가 compare 스코어를 비교해봤대. 무슨 스코어야? Performance 성취한 거, 뭐 task, 임무를 수행한 거를 성적을 비교해봤대.
자, for the walk in different 서로 다른 환경에서. 아니 뭐 같은 얘기를 왜 계속 반복하냐고. 쓸데없이 정답만 찾으면 되잖아. 실험을 했으면 어떤 발견을 했는지만 빨리 찾으면 돼. She found that 발견했어. that절을. 뭐를 찾았냐면 after 뭐 하고 난 이후에 walk in the park. Park 세모. Park가 어디야? 자연이잖아. 아까 뭐랬어? 도시. 영어로 뭐야? 도시 근교? 대답해줘. 그렇지. Urban. 이해돼요? 거기를 돌지. 아니면 뭐야? Neighborhood 동네. 이해돼? 그런데 park는 자연이잖아. 그런데 여기를 돌았을 때 the greenest space among three 세 가지 중에 among이 중에야 다 가장 greenest한 공간 in park를 말하는 거야. Park 다음에 콤마는 동격이야. 그런 park를 돌고 난 이후에 이런 뜻이야. 나 안 봐도 돼. 독해봐. 오케이. Children 앞에 끊고 아이들은 일반적으로 concentrate better 끝났잖아. Concentrate 세모 끝났잖아. 훨씬 더 집중을 잘하더래요. 그러면 그 뒤에 독해 안 합니다. 에이, 너무 오래 갔어. 원래는 위에서 적당히 찾으면은 그냥 4번 하고 넘어가는 건데. 그지요? 정답은 그래서 뭐야? Park가 없네. 1, 2, 3, 4, 5. 골라야 되는 거 뭐야? 1번 아니면 2번인데 2번. 됐어요? Confidence 자신감이 아니라 집중력이라. 됐나요? 오케이. 그래서 요거 하나로 마무리 짓는데 자, 독해한 거 가지고 순간 IQ 테스트 탐구 수업처럼 똑같이 대답하면 돼. 대답해. 대답해. 말할까? 집중력 영어로 뭐야? 옳지. Concentration. 또 물어볼까? 자신감 영어로? 한 번 더. 자신감 영어로? C 시작. Confidence. 잘했어. 그렇게 말하라고. 말해야 도움이 돼. 또 들어갑니다. 아까 말한 것 중에 애정, 사랑, love랑 같은 말 A로 시작해. 준비 시작. 그렇지. Affection. Affection. 다음 next 또 들어갈까? 아까 한 거 중에 독립 영어로 I로 시작해. 독립, 독립기념일 independence, independence. 잘했어. 자, 아까 한 것 중에 prove 뜻이 뭐야? Prove 입증하다, 증명하다. 오케이? 자, 이제 한 두 개만 더 물어볼까요? 아까 한 것 중에 neighborhood는 동네라 그랬죠. Residential. Residence에서 나왔지요? 거주하는, 거주하는 영어로 뭐라고? Residential. 아까 한 단어 중에 compare, compare. 그렇지. 비교하다. 자, 이제 마지막, 정말 마지막. 아까 한 단어 중에 어려운 단어 있었는데. 아, 나왔다. 증상. 영어로 SY. 증상. 영어로 시작. Symptom. 영어로 시작. Symptom. 시작. 어이, 잘했어요. 어때요? 오늘 선생님하고 온라인 수업 한번 처음으로 진행해본 아이들도 있고 아니면 예전에 하고 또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겪어본 아이가 있는데 쌍방향 안 해도 도움이 좀 됐었나요?
자, 열심히 잘 듣고 우리 아이들 파이팅! 코로나 답답하지 집에 있으니까 이겨봅시다. 선생님 많이 힘들어. 저도 노력할게요. 숙제 다 하고 인증샷 꼭 보내줘. 사랑해.